고린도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아멘. 올바른 선택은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합리는 많은 사람이 동의할 수 있고 대체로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그러므로 고민합니다. 가장 효율적인 것이 무엇인가? 무엇이 가장 좋은 성과를 내는가? 어떻게 해야 최대한의 유익을 얻을 수 있는가? 이렇게 따져보고 선택합니다. 이것이 가장 합리적인 것입니다. 하지만 나의 합리와 너의 합리가 다르기에 서로 싸웁니다. 나의 유익과 너의 유익이 다르기에 분쟁합니다. 그렇게 사람의 선택은 결국 자기 유익을 구합니다. 합리와 효율을 내세우지만 결국 자신이 손해보는 선택은 하지 않습니다. 고린도 교회도 그랬고 빌립보의 성도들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사랑은 유익을 구하지 않고 함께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사랑은 옳고 그름 이전에 함께하는 것을 우선시합니다. 우리의 선택이 사랑의 선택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비합리적인 선택을 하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할 수 없는 선택을 하셨습니다. 오늘은 성육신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태초부터 계셨고 만물은 그분으로 인해 창조되었습니다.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 곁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으로 오지 않으셨습니다. 통치자로 다스리는 왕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죄인의 형상으로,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가장 낮은 곳 베들레헴에 오셨습니다.
부자가 있습니다. 부자가 거지를 사랑합니다. 그는 거지를 사랑하기에 그가 가난하게 살기를 원하지 않아 자신의 소유를 내어줍니다. 이것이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일반적인 사랑의 방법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이 부자이기에 거지에게 자신의 풍족한 소유를 나누어 준 것이 아닙니다. 거지를 안타까워하며 그 소유를 넉넉하게 만들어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소유와 재물을 다 버리고 사랑하는 자 같이 거지가 되셨습니다. 사랑은 비합리적이고 올바르지 않는 이 선택을 자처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수치스럽게 죽는 그 선택을 자처하셨습니다. 영화 타이타닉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장면은 가난한 남자 주인공이 신분이 높은 여자 주인공의 모습처럼 턱시도를 입고 격식 있는 식사를 하는 장면이 아니라 여인이 신분을 낮추고 남자 주인공과 함께 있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임마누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신분을 낮추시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얼마나 사랑스러운 사건입니까? 흔히 우리는 내가 성공하고 부자가 되어서 교회를 섬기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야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랑은 성공해야만, 부자가 되어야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높아짐이 아니라 낮아짐이기 때문입니다. 위에서 낮은 사람에게 베푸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낮아지는 것이 사랑입니다. 우리를 위해 종의 형상을 입고 낮은 우리와 같이 되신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는 우리 되기를 소원합니다.